안녕하세요. 태진씨, 태진씨 너무 너무 빨리 들어간다. 태진씨 너무 빨리 들어간다. 좀 살살 슬로우로.
오늘 리허설 있어가지고.
아, 리허설 슬로우. 오늘도 멋진 근로자가 왕중왕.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왕중왕 하러 가야죠.
예, 왕중왕장. 예, 예. 태진씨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어제 퇴근길을 못 봐서 너무 서운했어요.
그러니까요. 아, 어제 일찍 시작해가지고 빨리 인사드리고 왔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너무 빨리 해주셔가지고 오늘 비 오면 잘 산다고 한다며.
아유, 잘 살게 해야죠.
아, 그렇죠. 오늘 축구하시나요? 옷을 멋지게 입고 오셔. 와, 오늘 진짜 환상의 무대가 될 것 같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특별히 가수 손태진님께서 축가를 준비해 주셨습니다. 여러분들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신랑 파트너분. 벌써 알고 있었죠. 정말 고마운 사랑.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랑. 축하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고생이 많으십니다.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멋진 무대를 보여주시려고 이렇게 리허설도 열심히 하신 우리 태진이 형.
아유, 최선을 다해야죠.
네, 그러니까요. 우승.
오랜만에 왔으니까.
네.
뭐 좋은 뭐 결과는 뭐 어차피 그냥 좋은 무대만 나오면 되니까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갈게요. 감사합니다.
네, 네. 내일 열 시쯤으로 리허설을 알고 있는데,
어, 저는 더 이를 것 같은데. <laughs>
그래요? 아니, 시간은 그렇게 돼 있던데, 열 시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오래 기,
화이팅 하겠습니다.
태진이 형, 어제 일찍 오신다고 해갖고 한 두 시간째 기다리세요, 지금.
아, 좀
예, 그러니까 인사 좀 많이 해주셔야 돼요. 그냥 하시면 안 돼요.
잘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오랜만에 온.
응원할게요. 화이팅!
사랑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손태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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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태진 씨 인사 한마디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뭐 이렇게 큰 응원 덕분에 오늘도 노래 잘하고 왔습니다. 조심히 가세요.
손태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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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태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